첫 번째로는 이런 회사의 특징, 최대주주의 지분이 적습니다.
네. 아, 아, 어느 정도 알 수 있구나, 이렇게.
왜냐면 네, 그 지분이 높으면 넘볼 수가 없어요.
음, 음.
왜냐하면 그만큼 돈을 많이 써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지분이 적으면 돈을 조금만 있어도 이제 네, 적은 금액으로
네. 싸울 수 있으니까. 네.
지분을 네, 매입 가능.
가져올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어, 우리가 최대주주의 지분이 적은 회사는 경영권 분쟁이 일어날 확률이 높다.
음, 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고요. 어, 이런, 이런 이유, 그리고 다른 한 가지, 어, 여러 가지 케이스가 많은데 제가 여기서 밑전 다 보이면 안 되니까 딱 두 가지만 밝힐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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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있는데, 아, 이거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구독자가 몇만일 때 공개하고 이런 거, 몇만, 몇만?
네, 있는데, 네. 아, 그쵸, 그쵸. 네, 몇만 한 십만?
아, <laughs> 욕심이 너무 심하시네.
<laughs> 아, 역시 커요? 알았어요.
요거 한, 솔직히 한 오만 정도면 솔직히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오만? 아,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두 번째 거 얘기를 해드리면 일단 최대 주주가 나이가 많고요.
네네. 아, 나이가 많고.
그리고 자녀 수.
아, 이게 자녀들끼리 또 싸우는구나.
네.
아이고야.
우리나라가 이제, 우리나라가 아니죠. 예전에 이제 역사를 보면 왕이 있고 왕자들이 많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 예를 들어 왕세자나 뭐 이런 걸 책봉을 안 해놓고 이제 왕이 죽어요.
네. 네. 네.
아니, 혹은 책봉을 해놓고도 이제 왕이 죽더라도 그 안에서 서열 싸움, 서로 이제 왕 되려고 갑자기 왕자의 난을 일으키기도 하고요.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서로 죽이는 행위를 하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이게 현대판으로 넘어와서는 그 지분을 갖고 싸우는 거예요. 서로 자기가 최대주주가 되려고.
음. 음.
최대주주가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표이사도 마음대로 앉힐 수 있고 내가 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자녀가 많은 집안, 그, 그래서 이런 최대주주 나이가 많은, 많은 곳은 피하자고 말씀드렸었는데, 최대주주 나이가 많은데 자녀 수도 많은 이런 기업은 우리가 나중에 경영권 분쟁이 일어날 수 있는 후보군으로 미리 뽑아놓을 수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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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그래서 자녀 수가 많으면
네, 그래서 자녀 수가 많은데,
그런 주식을 보면 된다.
네, 그래, 그런 건 어디서 확인한다?
아, 공시.
공시에서 확인을 한다.
아, 다 나와 있으니까 그냥.
네. 그리고 이 자녀 수가 그냥 많다고 되는 게 아니라 자녀의 지분이, 자녀가 한 둘, 셋, 넷 이렇게 돼도 돼요.
네.
근데 지분율이
음, 어느 정도 조금 있어야 되는구나.
다 고만고만.
아,
한 명이 너무 압도적이야. 그러면 넘볼 수가 없어.
음,
고만고만 해야지 얘네끼리 싸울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도토리 키재기 느낌으로다가.
그쵸?
아,
그래서 예전에 이제 뭐 삼성이, 삼성이나 현대 창업주들 뭐 이런 분들은 이 회사를 갖다가 돌아가시기 전에 계열사를 하나씩 떼줘요, 자녀들한테.
네, 네, 네.
너 이거 들고 나가.
아,
이렇게. 그래서 뭐 지금 삼성, 뭐 현대에서도 이제 뻗어나온 그런 그룹들이 많죠.
음.
엘지, 뭐 엘엑스 그룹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어요? 엘에스 그룹 있고 엘엑스 그룹 있고요.
그것까지 모르겠고,
네, 그런 그룹들이 다 엘지에서 파생돼서 나온 범가계열이거든요.
아,
네, 그런 식으로 이렇게 좀 현명한 이런 창업주들은 자녀들을 미리 다 독립을 시킵니다.
저 순양그룹은 알아요, 순양.
아, 순양그룹.
네.
네, 순양그룹은 이제 네, 거기는 한 놈한테 몰아주기여가지고 <laughs>
<laughs> 순양그룹이 최고잖아요. 막내집, 아, 부잣집 막내 아들인가?
네, 막내한테. 네, 재벌집이야.
아, 예. 아, 재벌집, <laughs> 재벌집.
<laughs> 안 보셨구나.
아, 봤는데 이제 그 못 외워요, 잘.
<laughs> 아, 오늘 그럼 다 말씀드린 거 이거 못 외우면 어떡하죠?
아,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못 외우는 게 아니라, 이제 이거, 이거 종이를 이제 써가지고 이거 입에, 입에 넣어야죠, 이거.
네. 네, 다 외우셔야 돼요.
<laughs> 네, 이거 다 먹을 거예요.
<laughs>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사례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영권 분쟁이 터지면 보통 주가가 많이 급등하는데 일례로 이 두 가지의 사례가 다 해당되는 기업이 있었습니다.
음, 네. 네. 오,
예시로 한진칼이 있었어요. 한진그룹 들어보신 적 있죠?
이거, 이거 얘기해도 돼요?
네.
진짜로?
네.
어,
이 한진칼이라고 있었는데 이 한진칼에 어, 먼저 기관 투자자, 이제 강성부 펀드라고 있어요.
네. 네. 네.
이 당시 강성부 펀드가 주주행동주의 펀드라고 해가지고 주주의 가치를 훼손시키거나 주주의 목소리를 갖다가 어, 그 대신 내주는 거죠.
네. 어,
예, 주주의 가치를 훼손하니까 우리 이런 주주들을 대표해서 이런 이런 걸 요구한다.
음, 음,
너네가 뭐 배당을 하든 아니면 주주 가치를 높여서 주가를 띄우든 너네가 이런 걸 해라.
네.
말 안 듣는다? 우리가 지분을 더 취득해서 너네 경영권 우리가 뺏은 다음에 우리의 사람으로 너희 회사의 임직원을 갖다가 앉히고 우리 마음대로 이제 회사를 경영하겠다.
음, 음,
이렇게 하는 거죠.
음,
그래서 한진그룹과 이제 강성부 펀드의 싸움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싸움이 생겼는데 이제 그 와중에 이제 주가가 급등을 했죠. 왜냐하면 매수 경쟁이 붙으니까 주가가 급등을 했고요.
그렇죠. 아, 오,
근데 그 와중에 이제 한진칼의 이제 회장님이 돌아가셨어요. 나이가 많으셨는데.
어, 그렇죠.
근데 나이가 많으셔서 돌아가셨는데 하필 그 당시에 자녀 수도 또 많았네.
음,
자녀들의 지분도 고만고만해.
음,
그러니까 자녀들끼리 또 그 안에서 경영권 분쟁이 난 거예요.
네. 어,
그러면서 주가가 또 한 번 초급등을 했습니다.
네,
여기선 지금 우리가 차트를 못 보여드려가지고 뭐 볼 수가 없는데 다음에 차트 보여드릴게요.
네.
그때 한진칼이 정말 초급등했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사례를 통해서도 올라간 경우가 있다.
음,
뭐 이런 얘기 우리가 이렇게 예시까지 한번 들어봤고요. 그래서 오늘 어떤 최대 주주에 대해서 좀 이해가 되셨나요?
네. 어, 너무 재밌어요.
네.
지금 뭐 한진 칼 얘기까지 나와서 그 결국 승자가 어떻게 됐어요? 궁금- 궁금한데?
어, 결국 승자는 뭐 윈윈했습니다.
네.
강성부 펀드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오른 다음에 매각을 해가지고 지분 가치를 갖다가 많이 가져가서 많이 펀드 수익금을 갖다가 많이 올렸고요.
네. 어, 네.
한진칼의 이제 대주주는 이제 윈이 그 결국 그 장남이 경영권을 지켜냈습니다.
아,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윈윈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이거 살짝 냄새가 나는데?
네, 살짝 뭐 그쵸, 살짝.
<laughs> 살짝 냄새가 나는데, 이거 약간 그죠?
네. 네.
약간, 음,
요, 요런 식으로 이제 이런 회사들이 과거의 사례도 있었고, 최근 현대판에서도 그런 주주 행동주의 펀드들이 이런 움직임을 통해서 주가를 부양시키는 행위를 많이 하고 있어요.
네. 네. 음, 음,
근데 그게 뭐 결코 주가 조작이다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고요.
네.
그건 정당한 주주를 위해서 정당한 이제 행동을 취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거에 대해서 나중에 공부하는 시간도 가져볼 거예요.
음,
이렇게 해서 우리가 최대 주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음. 어, 그러면 이제 다음에 해주실 강의는 뭐죠?
네, 다음에는 우리가 알 거는 이제 재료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네.
재료라고 하면 주가를 갖다가 띄울 수 있는 재료, 우리가 모멘텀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어, 네네. 아, 네.
예, 보통 재료라고 하는데 그 재료는 다양합니다.
네.
실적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새로운 수주, 이게 뭐 사업 수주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신사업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하다못해 뭐 테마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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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좀 극단적인 예로 작년에 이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윤 대통령이 지금 이제 뽑혀서 됐잖아요.
네. 네네네네.
그 하기 전에 이제 주식시장에서는 윤석열 테마주가 불었어요.
어,
네, 테마주가 불었는데 그 이제 메커니즘은 이렇습니다.
음,
어, 윤석열 후보와 관련이 있는 사람이 대표로 있어.
네.
그러면 이 윤, 윤 후보가 대통령이 됐을 때 이 회사의 사람에게 어느 정도 그런 좀 혜택이나 그런 좀 긍정적인 정책을 필 수가 있으니까 이 회사가 나중에 수혜를 받을 거야 라는 느낌으로 그 회사의 주가가 올라가는 거죠.
음, 네. 그럼 당선이 되고 그 다음날 엄청난 폭등이 일어날 수도 있겠네요.
아니요, 주가는 이제 그런 일이 일어나면 당선이 되는 순간 재료 소멸이 돼요.
네. <laughs> 또 그래요?
다 선반영이거든요.
아, 아, 그런 거는 또 이제 또 나중에 또 한번 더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대감으로만 올라가는 거예요. 다른 네, 재료하면서 우리가 얘기를 할 건데, 뭐 막간을 얘기하면 그 당시에 그래서 윤석열 테마주 볼 때 정말 어이가 없었던 게 파평 윤씨 관련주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대표가 파평 윤씨야.
<laughs> 네.
근데 윤석열 씨가 성이 파평 윤씨야.
네네. 네. 네네.
같은 종파라고 그 회사가 주가가 급등하는 사례가 있었어요.
아, 네. 아, 충분히 그럴만할 것 같은데요.
네.
네.
아무튼 뭐 이제 그런 얘기까지 있었다. 그건 우리가 다음에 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했어요.
네.